네, 우리 이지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유민입니다. 자, 오늘 이지스 같이 좀 보도록 할 건데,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주 패턴이 굉장히 비슷해요. 자, 대부분은 완전히 오르고 시작을 하던가 아니면은 완전히 급락을 해서 계속해서 이제 떨어지기만 하는 이런 종목으로 이제 좀 나뉘고 있는데, 이런 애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올라가는 애들의 공통점이 있고 내려가는 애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이지스 지금 왜 떨어지냐? 얘가 지금 단순히 안 좋아서? 아니죠. 자, 그러면 상장부터 하지 못했었지. 자, 근데 그 불구하고 왜 떨어지냐면은 우리 세력들이 팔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자, 얘네들 세력들이 뭐 팔 수 있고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어요. 지들도 올려서 팔든가 할 텐데 지금은 매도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굳이 개인들 위해서 올려줄 필요가 없겠죠? 근데 왜 팔 수가 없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고, 세 번째는 뭐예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만 수익 탈출, 수익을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일단은 이지스를 대응할 때 하지 마셔야 되는 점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뇌동매매. 자, 신규 상장주는요, 원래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근데 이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요, 이십 퍼센트에서 손절 하고 다시 올라간다 싶어서 잡고 또 손절, 이런 식으로 대응하다 보면은 계좌가 너무 빨리 녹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뇌동매매 하시지 말고, 그리고 두 번째, 검색 금지. 지금 얘가 어떤 이제 뭐 사업을 하고 있고 얼마나 비전이 좋고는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아무리 좋아도 우리 세력들이 어차피 못 팔아서 올리지 않으면 어때요? 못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이 팔 수 있는 일정을 확인하면서 대응을 해야 돼요. 이 두 가지는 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금지 말씀을 드리고, 우리 일정 보셔야 되는데 어떤 일정이냐면 우리 세력들이 팔 수 있는 일정이라고 했잖아. 지금 이제 왜 못 파냐? 보호예수로 묶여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보호예수 일정을 보셔야 된다. 자, 근데 아직도 왜 보호예수를 보면서 대응해야 돼요? 이 종목이 얼마나 좋은지 기술적으로 어떤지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은 잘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와요. 자, 우리 심지어 좋은 종목이 무조건 가지 않죠. 매일같이 가지 않죠. 이유가 뭐예요? 이미 좋은 걸 알고, 그쵸? 이미 세력들이 작업을 끝냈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안 좋은 종목인 것 같은데 가는 경우가 있어. 테마주 같은, 그죠? 왜 올라가요? 세력들이 사주고 있기 때문에. 즉, 매수 매도의 영향을 받는 것이지 좋고 나쁘고의 영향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세력들이 사줄 타이밍, 파는 타이밍을 예측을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어디서 얻을 수 있다? 보호예수에서. 왜냐면 우리 이 보호예수가 뭐냐면요, 투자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예요. 누구로부터? 뭐 예를 들어서 비상장일 때부터 얘를 사준 애들 있잖아요. 이지스를 비상장일 때부터 초기 투자자, 창업자, 기타 법인, 뭐 사모펀드도 있을 거고, 뭐 세력, 기관도 있을 거고, 그쵸? 이런 애들은 이 이지스라는 애가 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기 전부터 매수를 했던 애들이에요.
자, 뭐만 기다렸어? 상장해서 내가 팔아먹어야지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나라에서 보면은 어때요? 우리 개인들이 너무 불리하잖아. 얘네들은 비상장할 때부터 사서 너무 싸게 갖고 있고 많이 갖고 있는데 이거를 그냥 상장하자마자 다 팔면 어떻게 돼요? 지금도 보호를 받고 있으면 이, 이, 이 지경인데 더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너무 불리하다고 느낀 거야, 개인들이. 그러면 이제 신규 상장주 투자도 안 할 테고, 이러다 보니까 야, 너네들은 양심적으로 뭐 단가도 너무 낮고 물량도 많으니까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마다 몇 퍼센트씩 나눠서 팔아라 라고 이제 보호예수를 걸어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지스의 보호예수를 확인해 보면 어떻냐면은, 자, 우리 이지스 보호예수 주주구성 보면은 매도금지라고 적혀 있는 거 있죠? 자, 매도금지라고 적혀 있는 거 보면은 어때요? 상장 후 십오 일 날 오 퍼센트 풀리고 십오 일 뒤에 상장 후 일 개월 뒤에 영 점 일팔 퍼센트랑 십일 점 팔구 퍼센트 풀리고 삼 개월 기다려도 일 퍼센트가 안 되네요. 육 개월 기다려도 일 퍼센트가 안 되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세력이에요. 내가 십오 일 지나면 오 퍼센트 팔 수 있고 일 개월 지나면 거의 뭐 십이 퍼센트 팔 수 있는데 삼 개월 지나봤자 일 퍼센트, 육 개월 지나봤자 일 퍼센트. 언제 공을 들일까? 내가 그래도 가장 많이 물량을 갖고 있고 가장 빠른 시기에 공을 들이려고 하지 않을까? 이 백십만 주 팔기 위해서 미친 듯이 노력을 하겠죠? 자, 그래서 이 여러, 여러분들의 일 개월짜리 일정을 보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면 세력들이 지금부터 일 개월짜리를 팔아야지 마음을 먹었다고 해서 올리기만 하면 어때요? 우리 개인들 지금 여기서 사가지고 올리기만 하면 그쯤 가면 팔고 싶어요. 근데 세력들 입장에선 그래. 내가 일 개월 뒤에 팔 수 있어서 쎄 빠지게 올려놓더니 개인들이랑 같이 경쟁하면서 팔고 물량 받아줄 개인들이 같이 수익 매도 하고 있네? 짜증이 나죠. 그래서 어떻게 미리 선제적으로 털어버리는 거야. 어차피 지금 올려도 지들은 못 파니까 아예 개입도 안 하고 팔 수 있는 물량은 그냥 파는 거지. 왜? 아까 전에 보셨듯이 우리가 어, 백 개 중에 팔십 개는 걸려있지만 십구 퍼센트는 우리 유통 가능하거든. 그래서 이 십구 퍼센트를 먼저 팔면서 이 팔십 개를 제대로 대응하기 위해서 판을 지금 짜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정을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쉽지 않죠. 변동성도 워낙 크고요. 그래서 이제 거래량을 보면서 이 세력들이 다시금 올리려고 하는 이 매수 패턴을 볼 때 같이 매수를 해야 되고, 매도 패턴을 볼 때 날짜 맞춰서 이 세력들이 팔 수 있는 날짜는 정해져 있잖아. 오늘 상장했으니까 한 달 뒤면 언제야? 일월 십일일이잖아. 일월 십일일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나는 아직 일정도 잘 이해가 가지 않고 매수 매도도 어디서 그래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분들은 이 상단 배너에 있는 상승설계자 검색 후 저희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옆에 있는 방이 저희 소통방인데 보시면 오늘 제가 굉장히 바빴어요. 이제 입장하신 분들 개인 종목 상담을 이제 굉장히 좀 많이 진행을 했고, 이렇게 다 개인 종목이죠. 다 개인 종목이에요. 다 개인 종목 브리핑, 개인 종목 브리핑, 개인 종목 브리핑 해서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해드렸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수익 매도 진행했죠. 자, 오늘 이제 수익 매도 이제 인증샷인데 보면은 당일 단타로 들어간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프로티나도 또 수익 매도 하면서 개인 종목도 봐드리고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이제 여쭤보시는 종목들도 제가 봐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같이 이렇게 좀 기분 좋게 소통하면서 수익도 보고 내가 지금 이지스 물려있는데 이것도 최대한 수익 극대화해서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상승설계자 검색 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방 같은 경우 계속해서 연승 이어가면서 우리 보유한 종목 네 종목 빼고는 다 수익으로 지금 매도를 하고 있죠. 자, 벌써 총 수익률이 이렇게 찍혀있기 때문에 나도 같이 소소하게 수익 쌓아가면서 안전하게 내 계좌를 정말 수익으로 돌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혹시라도 막 비용이 있거나 가입하라고 할까봐 이제 입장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구든지 입장 가능합니다. 대신에 제가 이걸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도 제 유튜브 채널 키우기 위해서예요. 자, 그래서 나도 같이 유튜브 채널 또 유미님 도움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고 인증도 할 자신 있고 수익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무료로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지스 대응 전략 받아가시고 수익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